우리 저택 이야기가
어. 어.
네.
뮤지컬로 나온대.
어?
네? 얘들아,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에? 뭐야?
우리 이 숲에 또 왔어.
또?
아니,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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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번에 흉악한 사슴 괴물 기억나?
어.
예.
어.
이 숲이 사슴뿐만 아니고 뭔가 좀 더 엄청난 비밀이 있는 것 같아.
어?
무슨 비밀?
소문에 의하면은 뭐 외계인이 나타난다거나 이상한 던전이 있다거나 그래.
외계인?
근데 왜 가요, 저희가?
재밌겠다.
뭐?
<laughs> 맞아, 근데
외계인 여기 있잖아.
아, 뭐가 외계인?
우리가 그,
얘들아, 아니 우린 프로잖아. 우리는 사건이 있는 곳에 대저택이 있다는 말 알잖아. 알지?
난 아마추어 할래.
뭐야, 저희 코난이었어요?
야, 그리고 위에 자꾸 뭐가 막 그림자가 왔다 갔다 해.
탱너머로.
뭐지?
나? 나 못 봤는데.
못생긴 사람만 보이나? 어, 뭐야!
움직인다. 보여?
와! 진짜 연속으로, <laughs> 연속으로 네다섯 대 지나갔어.
뭐야? 우와. <laughs>
역시 못생긴 사람만 보이는 게 맞나봐.
야!
저번에 이 묘목을 둘레로 두르면은 뭔가 요새가 되겠다 이런 말을 했었잖아.
어.
네.
응.
어, 그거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오.
우리 절대 요새.
어,
좋아.
좋다.
좋은데요?
얘들아, 나 봐봐.
응.
왜?
우와, 뭐야?
오!
우와, 카타나다,
뭐야?
우와, 나 주라.
카타나.
이걸로 푸딩 베어버리겠어.
왜? <laughs> 뭐야?
아!
안 돼!
왜 내래?
멜, 이거 봐. 쿠나이.
나이,
와!
우와, 우와,
나이.
데미지도 세.
와!
와.
이거면은 저 멀리서 오는 아저씨들 다 죽일 수 있겠다.
토끼발이다.
집사님, 내 거도 봐줘. 나도 요리도구 가져왔어.
뭔데?
짜잔, 양념!
뭐야?
<laughs>
야, 만능 양념장이다.
야, 집사님 머리에 흑채 뿌려줄게. 이리 와봐.
야, 하지마!
응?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어?
푸딩 왜 저래?
와! 여기 이마가 쓰러져 있다!
왜 그래? 이모?
뭐야!
어?
에, 저요 어디요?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 뭐 이상한 거 있어!
이게 뭐야?
이거
안
이모, 이모
봐봐.
돼.
같지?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
외계인이 나온다는 말이
뭐야!
어, 뭐야?
진짜였어.
헐.
뭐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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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밤.
이거 다 가져갈 수 있다.
예!
홀로그램.
뭐야, 이거?
우와, 신기해.
우와, 이거 가져갈 수 있어. 테이프 같은 거.
어.
태웠다. 얘들아, 나 외계인 시체 태워버렸어.
세워.
야!
에?
<laughs> 아니, 몰라, 나도.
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이벤트 진행할 수 있는 거를
민기야!
미, 야, 뭘 다 죽어, 민키래.
없애버려.
<laughs>
야! 푸딩, 너 지금 싸는 거 아니지?
에? <laughs>
푸딩아, <laughs> 나무를 캘 때 누가 이런 소리가 나.
나 엉덩이가 두둑해졌어. 멜림, 나 엉덩이가 두둑해.
아!
<laughs>
아, 너무 싫어! 나는 좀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뭐야, 이거.
맞아요.
뭐라고, 이모야?
아, 이 스튜가 조금 짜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laughs> 맛있지?
아, 네, 그럼요.
내 양념 새로 샀어, 이번에.
와우, 이거 어디 브랜드 거예요?
이거? 흑채야, 사실!
아! 아, 얘 어쩐지 혀가 검해지더라.
아!
엄마, 사냥해 왔어.
아, 우리 애기 왔어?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큰 딸내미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왔어.
노다지다, 노다지.
아이고, 오빠 호강하네, 아주 그냥, 어?
멜, 나도 봐봐.
와!
<laughs>
<laughs> 와, 나 진짜 호강한다.
우와!
자식 잘, 자식 농사 잘해가지고.
아?
나 너무 행복해.
아니 그냥 식모잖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에?
푸딩아, 집사님이 나한테 고기 많이 줘서 좋았었거든?
어.
생각해보니까 그냥 할 일이 늘어난 거야 이거. 그냥 식모 그 자체야!
죽을 때까지 해야 돼, 이거.
죽을 때까지?
<laughs>
엄마 도시락 싸다 줘. 엄마 나 도시락 놓고 왔어.
아, 알았어. 엄마 가져갈게. 아, 나 이제 쿠팡 이츠도 하는 거구나.
어, 또 나요, 또 나요.
<laughs>
엄마 갈게. 우리 애기 어딨어?
엄마.
배달해.
어?
배달의 민족 주문.
또이 잘한다.
아유, 이거 날씨도 안 좋은데 이거 이 층까지 올라가래.
아, 제가 일찍 내려갈게요. 아, 결정 깎아야겠다.
여기 현관문 비밀번호 있어서 못 올라가요.
아, 영영영영이요. 아, 여기 현관문에서 사슴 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사슴, 사슴. 없어졌다, 없어졌다.
<laughs> 와,
에, 여기요.
배고프다.
아, 아, 뭐야, 내가 먹어버렸어.
고마워. 아, 엄마!
아, 잠깐, 내가 먹어버렸어 또.
배달 기사님이 닭다리 빼먹었어.
<laughs> 아, 세 개 가져왔는데 내가 모르고 두 개 먹어버렸어.
<laughs>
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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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죽어! 안 돼! 내 요리! 내, 내 냄비 만지지 마!
설패.
내 생명 같은 내 냄비!
<laughs>
됐다, 됐다.
멜은 냄비에 요정해야 설정 넣어야겠다.
냄비의 요정 좋다.
냄비의 요정 너무 짜치잖아!
왜 귀여운데?
국자의 요정.
아이고.
국자의 요정이라니.
왜?
에?
왜 그래?
야, 저기 붉은 눈 있어!
왜?
어? 붉은 눈? 나야.
붉은 눈? 어!
푸딩! 푸딩!
사슴이 돌아버렸나봐!
푸딩 전등을 비춰라고!
그대로 멈춰라!
왜?
우와, 겁나 징그러. 와, 무슨 시뻘건 게 쫓아오고 있어.
갔다.
야, 사슴도 이제 돌아버렸나봐.
그니까, 쟤 왜 저래?
아니, 나무가 너무 빽빽해서 이거 나무가 아니라 거의 그냥 콘크리트 벽이잖아.
알아버려야지.
이러니까 못하지.
집사님, 이거 맞아? 나 예쁜 조경을
야, 오늘 여섯 시간 걸려.
아무것도 못 봐.
다 캐버릴 거야.
아, 하지마! 또 제발!
야, 이렇게 해서 언제 해?
우리 또이님이 캐면 더 빨리.
지금 다섯 시인데. <laughs>
기다려봐. <laughs>
아씨. 와, 삼분의 일 했어?
또 그럼 지금부터 조금 널널하게 해볼게.
아!
아까도 널널하게 한다고 했잖아, 이 뻥쟁아.
내 욕심에.
오빠, 이거 아니지, 이거는.
<laughs>
야, 이거 콘크리트 벽이잖아.
이거는!
여기저기서 원망의 목소리.
<laughs> 웃고 있어? 웃어?
<laughs>
또이 푸딩 좀만 더 노력해줘.
아니.
오빠 힘들어.
야, 강력한 도끼 또 있어?
왜 내 머리 찍으려고?
어.
<laughs>
나쁘지 않다.
<laughs> 어떻게 알았지?
그러면은 우리 바로 끝날 수 있으니까.
예.
야, 가방 빨리 와서 이거 담어, 묘모.
야, 가방!
가방 뭐하냐? 빠졌네.
<laughs> 야, 가방!
야, 기다려봐. 나 지금 심고 있어.
가방이 말도 안 해?
입 달린 가방.
가방이 말대꾸?
가방이 말대꾸?
또이 저거 죽여줘.
아씨, 진짜.
난 가방이잖아.
아.
와, 진짜, 진짜 죽이고 싶었겠다, 진짜.
<laughs>
어우, 얄미워.
또이 고마워.
와, 근데 멀리서 보니까 멋있어.
조금 아늑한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내가 원하는 큰 그림이었다니까. 다들 나를 멸시하고 막 그랬겠지만 아니다.
그림이 너무 크다.
야, 이 오일 이게 너무 궁금해. 이게 뭘까 진짜. 야, 좀 흉물스러운데 설치해봐도 되니 여기?
오이?
이건데. 헉, 우와.
어이? 이게 뭐야?
외계 기술 같다. 불 꺼지면은 알지, 늑대랑 뭐 사슴이랑 다 쳐들어오는 거. 이 기지가 우리를 지켜줄 수 있냐는 거지.
저거는 그냥 할아버지 아니야?
캠프파이어가 거의 꺼졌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절대 안 뚫릴 거야.
아, 나, 나 기지 안에 있어도 되는 거지?
자신 있게 있어.
들어왔어.
오케이.
와!
아니야, 기지 안에 사슴 들어왔어!
집사님! 사슴 들어왔어!
어?
에?
기지 안에 사슴 들어왔어!
사슴 이런 저희 우리 기지 아무
아, 안에서 스폰이 된 거예요?
<laughs> 아니
뭐야!
안에서
이거!
안에서 스폰이
어, 새도
아!
되잖아!
들어왔어!
아, 여기 제가 보호막 그럴 줄 알고 만들어놨어요.
이게 뭐야?
뭐야!
여기 안에 있으면 안전해요.
어디?
어디?
이게.
여기 위에 있으면 애들이 와다, 오다 죽어요. 봐봐요.
이거 우리가 갇힌 거 아니야?
오, 대박.
야, 이모.
야, 결국 이렇게 큰 요새를 만들어도 여기가 제일 안전하다고?
<laughs> 이거야!
어, 예.
이렇게 살아야 돼
이모야.
근데
우리 평생?
이모야, 너 천재야.
와, 다행이다.
나 무적의 공간 알아냈어.
어디?
어딘데 푸딩?
여기 오일통 위에 들어오면 돼.
아, <laughs>
푸딩이 오해
오일통에 들어가 있다.
와.
아니, 결국엔 여기만 그거잖아,
이모야 너 천재야!
오, 예.
안전이잖아.
아, 근데 이거 너무 생각보다 처참하네.
이게 뭐야.
아니, 사슴 못 들어.
안에서 스폰이 되잖아.
아니, 그 내가 <laughs> 결국 우리가 두 시간 넘게 고생한 거는 의미가 없는데 이모가 십 분 깔짝인 거는 효과가 짱이네.
<laughs> 오, 예.
곧 신도들이 들이닥친다.
경찰력 총동원!
온다! 이모 사슴 왔다. 들어와.
어이, 어이!
동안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겠다.
여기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어야 되네.
아 여기 안에서?
어.
여기 제일 안쪽이 제일 안전해요.
어, 이 안에서 들어.
봐봐. 안에 있으면 애들 다 녹아 그냥.
어, 어.
와 대박.
<laughs>
되어 우리의 기지.
여기 렉 걸려가지고 애들 엄청 느린데?
괜찮아.
예?
와, 다 죽는 거 봐.
와!
와
와.
이모야, 너 진짜 너가 오늘 유령각 잡았다.
오, 예!
예.
예.
우리 무려 거의 이백여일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
와.
와
진짜.
이거 내 요새는 전혀 힘을 못 쓰는 것 같고 이모의 요새는 정말 최강이었고 진짜 제일 센 거는 저기 오일, 오일 타워 저게 최고였어.
어, 개노답이야.
와우.
오일통이 짱이었다.
어, 내다버린 두 시간이다.
오일통 저거 어떻게 들어가지?
진짜 너무 우울하다. 내가 왜 했을까?
내다버린 세 시간.
세 시간이야.
아니야.
하지만 재밌었죠?
재밌었어.
예, 재밌었다.
집사티비 배드왕국의 자빌용사 이 권 출간! 전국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요.